안녕하십니까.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. 저희가 이제 그 수술을 갖다가 처음 저희 병원에 내원해서 수술을 하시는 분도 있지만, 이제 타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하시고 이제 2차 수술을 저희 병원에 와서 수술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일단은 뭐 사정에 의해서, 그러니까 그 병원에 대한 2차 수술에 대한 결과에 만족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겠고, 그게 이제 대부분이겠죠. 왜냐하면 수술 결과에 만족을 하셨다면 그 병원에 또 찾아가셔서 수술에 대한 상담을 하셨을 것 같은데, 근데 이 2차 수술은 1차 수술보다는 좀 난이도가 더 높죠. 그래서 왜냐하면 일단은 수술을 하게 되면 두피에 약간의 그 피부에, 어차피 모낭은 피부에 이식이 되는 거라서 피부 자체가 처음 수술할 때보다는 좀 딱딱한 상태가 되죠. 그래서 때때로는 저희가 모발 이식할 때 좀 더 세밀하게 모낭을 저희가 이식할 때 훨씬 부드럽게 이식을 해줘야 돼요. 그 2차 수술은 성형도 마찬가지지만 이 모발 이식도 2차 수술이 좀 더 난도가 높은 수술이고요. 그리고 또 스킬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는 이런 2차 수술도 잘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1차 수술에 대한 그 결과가 타병원에서 한 결과가 좀 만족스럽지 않다면 나중이라도, 뭐 당장은 못하더라도 나중이라도 저희 루트 모발이식센터에 한번 오셔서 자세히 상담을 받아보시면 또 좋은 해결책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감사합니다.